자, 이천이십오 학년도 경찰대 사 번 문제인데요. 자, 사 번 치고는 좀 까다로웠으니까 한번 같이 봅시다. 자, 사십 이하의 두 자연수 엠엔에 대해서. 자, 그러면 엠엔 이렇게 했을 때 그냥 단순히 이렇게 해서 자연수 이렇게 해놓지 말고 선생님은 기왕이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 것 같냐면, 자, 일, 이, 삼, 사 이렇게 해서 쭉쭉쭉 해서 이렇게 써놓는 게 조금 더 직관적인 것 같아요. 괜찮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좀 정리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정리 한번 해봅시다. 마이너스 로그에, 자, 로그 루트 이의 m 맞습니까? 자, 플러스 로그에 이분의 일에 자, 마이너스 일 승 저렇게 돼 있으니까 사엔 플러스 육에 마이너스 일 승 이렇게 되겠죠. 음. 자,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거 진수 조건인데, 진수 조건은 어차피 지금 m과 n이 뭐라고 했으니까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어차피 요, 요 진수도 자연, 그러니까 양수, 그 다음에 요 진수도 양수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러니까 뭐 이제 진수 조건은 이제 해결이 된 것 같고, 그럼 이제 식만 좀 잘 정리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요 이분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이의 몇 승? 마이너스 일 승이니까 마이너스 일 튀어나가고 마이너스 일 튀어나가면 어떻게 됩니까? 어, 그냥 이렇게 사라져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없어지겠죠. 그 다음에 루트 이는 어떻게 되겠어요? 자, 루트 이 같은 경우는 이의 이분의 일 승이니까 그럼 밑에 있는 이분의 일이라고 하는 것은 전체적으로 이분의 일분의 일 이렇게 될 테니까 이가 되겠죠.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이가 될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러나 중요한 건 뭐다? 우리가 로그를 더해주기 위해서는 앞에 뭐가 있으면 안 되니까 요 마이너스 일을 위에다 올릴 수 있겠고, 자, 그럼 얘는 결국 m제곱분의 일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요거를 공식을 써서 로그 이에 하나로 합쳐줄 수 있으니까 뭐라고 쓰시면 되겠어요? m제곱분의 사엔 플러스 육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 자, 요거 자체가 뭐가 된다? 자연수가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괜찮습니까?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요런 구조, 선생님 요런 구조는 많이 같이 봤었지? 어, 그쵸? 우리가 봤으니까 이렇게 한번 봅시다. 이의 자연수 제곱 자체가 어떻게 된다? m제곱에 사엔 플러스 육이 된다. 자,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겠네요. 괜찮죠? 음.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의 자연수, 그 다음에 m제곱, 그 다음에 사엔 플러스 육 이렇게 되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친구를 풀기 위해서는 그냥 이 친구의 모양을 보면 생각나는 건 뭐밖에 없어? 이거 대입해가지고 어느 정도 좀 느낌을 봐야 되지 않나.
뭐, 뭘
m과 n이 사십 이하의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m과 n이 사십 이하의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자, 그러면 무슨 말인지 한번 보여줄게. 자, 이의 지금 자연수승. 그러면 자연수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그냥 그대로 사라고 놓을게요. 자, 그러면 이거 곱하기 m의 제곱이라고 하는 것이 사엔 플러스 육이 된다는 거. 여기까지 이해되나요?
네.
음. 자, 그럼 이렇게 놓으면 우리가 여기서 어, 얘를 어, 정리를 좀 해봐야 되는데 얘는 지금 자연수고 얘도 자연수고 얘도 자연수니까 대충 이 친구 자연수, 이 친구 자연수니까 뭐 그렇게 큰 문제는 없어 보여요. 그러면 뭔가 우리가 그냥 막연히 하나씩 넣게 되면 굉장히 불편해지고 어려워지겠죠. 그럼 누군가 한 친구로 정리를 해야 돼. 자, 무슨 말이냐면 잘 봐봐. 이거를 M으로 정리를 하든 N으로 정리를 하든 정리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얘네들이 자연수라는 조건을 우리한테 줬기 때문에. 선생님, 그럼 여기 있는 요 자연수로 정리는 왜 안 하나요? 그게 이제 왜 그러냐면 저기 위에 올라가 있는 자연수는 뭐 얼마에서 얼마 사이다 이런 걸 안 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친구를 가지고 정리를 한다기보다는 둘 중에 선택지, 이 친구 아니면 요 친구로 정리를 해야 돼. 근데 이 친구는 제곱이 붙어 있으니까 떼기 어렵겠죠. 그럼 따라서 뭘로 정리하는 게 제일 합리적이겠어? 요 n으로 정리하는 게 가장 합리적이라는 얘기예요. 자, 무슨 말인지 아직 잘 감이 안 올 텐데 정리를 해보면 이런 얘기야. 사 엔 플러스 육이라고 하는 것이 이의 자연수 제곱 곱하기 m제곱이란 뜻이에요. 자, 그럼 이걸 육을 넘기면 마이너스 육이 되겠죠. 자, 그러면 사로 나눠주자는 거야. 그러면 사분의 사분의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얘는 이, 이, 사, 이, 삼, 육이니까 이렇게 풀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음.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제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데 지금 이 친구가 누구여야 돼? 자연수여야 돼. 맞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데 뭘 생각을 해야 되냐? 그러면 여기 있는 이분의 삼이 어떻게 돼야 됩니까? 완전히 지워져야겠죠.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어,
뭔 말인지 알겠어? 음. 자, 그럼 잘 봐봐. 여기가 지금 이의 제곱이야. 자, 여기서 생각을 잘해야 돼. 그러니까 아무거나 막 넣고 생각하지 말고 생각을 잘 해봐봐. 지금 저 이분의 삼을 없애려면 얘가 만약에 자연수가 된다고 치면 저 이분의 삼 없앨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자, 그러면 얘가 지금 지수가 얼마야? 이지. 근데 여기 있는 지수가 만약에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는데 만약에 이보다 크거나 같게 되면 약분이 돼서 분모에 뭔가 남겠어, 안 남겠어? 그렇죠.
어,
안 남죠. 그러면 얘가 무조건 자연수 될 테니까 이분의 삼 빼면 고장나요, 안 고장나요? 고장이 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얘는 싹 지워진다는 거야.
어,
어, 그래서 얘가 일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얘는 일로 박아놓을 수 있겠지? 자, 그러면 일로 박혔으니까 얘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그러면 이제부터는 뭐 할 수 있는 거야? 이제 숫자를 넣어가면서 자연수 되는 것만 찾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럼 이제 우리는 얘를 어떻게 쓸 수 있냐? 이의 m제곱 마이너스 삼 자체가 되는데 얘 자체가 뭐가 돼야 된다? 짝수가 되면 되겠다.
납득이 되십니까? 자, 그럼 m부터 가봅시다. 자, m이라고 하는 것은 일 안 되죠. 이 안 되죠. 왜요? 짝수가 되려면 홀수만 가능할 테니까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m이 홀수여야 홀수 빼기 홀수가 될, 되잖아요, 지금. 짝수에서 홀수 빼면 안 되잖아요. 납득이 되시죠? 자, 그럼 m은 삼 가능합니까? 가능하네요. 사 안 되죠. 오 가능합니까? 괜찮죠. 그 다음에 칠은요? 그 다음에 팔은요? 안 되죠. 구는요? 이런 식으로 쭉 된단 말이야. 그러면 선생님 엄청 많은 거 아니에요? 아니죠. 왜냐하면 요 친구도 사십 이하고요. 요 친구도 사십 이하거든요. 그러니까 m은 되게 많은데 n도 사십 이하여야 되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자, 예를 들어서 구 같은 거 한번 넣어봐봐. 그러면 구, 구, 팔십일 빼기 삼이잖아요. 그럼 얼마? 칠십팔이니까 이걸 이로 나누면 이, 삼, 육, 이, 구, 십팔, 삼십구. 벌써 마지노선에 다다른 거죠. 이해되십니까? 음. 그래서 삼, 오, 칠, 구 이렇게 되니까 이거에 따라서 n값이 땅땅땅땅 나올 거고 결국 결론은 뭐다? 네 쌍. 그래서 순서쌍의 개수는 네 개가 된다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괜찮죠, 난이도. 자, 그럼 봐- 봤을 때 선생님이랑 했던 얘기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 자, 사십 이하의 두 자연수. 이거를 이렇게 표현하기 시작하면 안 풀려요, 문제가. 실제로 이렇게 불연속적인 실제의 셀 수 있는 유한한 숫자라는 개념이 자꾸 눈에 들어와야 이 문제가 풀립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거의 값이 자연수가 되도록 한다고 해서 선생님이 처음에 뭐 확인했어? 진수 조건 확인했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요거 자체를 정리해서 요거 자체가 자연수 된다고 얘기를 했었고, 자, 이거 문자로 놓기 싫어서 그냥 이의 자연수승은 이렇게 했어요. 자, 근데 이거를 우리가 뭐 이렇게 정리를 했다고 해서 문제가 풀리는 게 아니라고 했어요. 이렇게 하면 문제 안 풀립니다. 자, 왜 그러냐면 여기다 막 일 넣고 막 일 넣고 이 넣고 이렇게 하게 되면 벌써 의지가 꺾여요. 안 될 거 막, 막, 막연해지고 너무 답이 멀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라서 포기하게 된다는 거야. 그랬을 때 선생님 뭐라고 했냐면, 자, 자연수라고 하는 조건은 매우 중요한 조건이라고 했어. 그래서 그 자연수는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면 반드시 그 어쩌고저쩌고가 자연수가 되기 위해서 좁아지는 어떤 그 조건의 범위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이걸로 정리할 거냐, 이걸로 정리할 거냐, 이걸로 정리할 거냐, 선생님이 세, 선택지를 세 가지를 줬었지. 근데 얘는 범위가 없잖아. 그러니까 안 되고, 얘는 괜찮긴 하지만 제곱이 붙어 있어서 제곱 띄어내는 거 불편하고, 그래서 우리는 요 n으로 정리하고 싶어서 이렇게 정리를 한 겁니다. 아까 모양 그대로. 자, 그런데 우리가 거기서 아까 여기가 이의 자연수 제곱이고 이의 이 제곱이었는데 뭐 자연수에서 자연수에서 이분의 삼 뺀 건 자연수가 될 수가 없다. 이게 킬포였죠. 그거를 찾아내는 게 포인트였습니다. 나머지는 범위에 따라서 하면 되니까 정답은 이렇게 해서 일 번이 잘 나왔다는 거예요. 됐습니까? 오케이.